자체가 좀 아이한테 미안하긴 해요. 잘렸다. 이렇게 꼬리 끝이 잘리면 아이들은 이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희 크레가 꼬리가 괴사가 됐는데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네, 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쌩쌩쌩 쌩 생타입니다. <laughs> 오늘은 크레스티드 게코 꼬리 자르기를 할 건데요. 꼬리 자르기가 웬 말이냐, 그쵸? 이 꼬리를 자른다는 거는 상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꼬리를 일부러 자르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면 저희 크레스티드 게코가 아니라 손님이 맡겨주신 거거든요. 꼬리를 잘라달라고. 그래서 꼬리를 잘라줄 수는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크레스티드 게코 꼬리가 괴사가 됐어요. 끝에가. 지금 보시면 꼬리 끝이 어때요? 괴사가 됐죠. 잘 나오나요?
네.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저도 그래서 아, 이거는 꼬리를 자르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그분이 꼬리를 잘라달라고 해가지고 손님분이 꼬리를 오늘 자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 맨 모습으로 꼬리를 자르기엔 너무 좀 약간 미안한 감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괴사가 진행되면 잘라줘야 돼요, 여러분. 왜냐하면 괴사가 진행이 되면 꼬리 끝으로 타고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확실하게 괴사가 진행이 되면 잘라주는 게 맞긴 맞는데 또 제 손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미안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공룡 코스프레를 하고 오늘만은 공룡이 됐다 생각을 하고 <laughs> 요 크레스티드 게코를 잡아먹는 게 아니라 <laughs> 꼬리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꼬리를 자르는 거는 깜짝 놀라게 하거나 이제 그런 상황이 있어야 꼬리를 자르는데 아이들이 그런 상황을 만들어줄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꼬리는 자, 잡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
아, 머리 치워요.
<laughs>
카메라 가리잖아요.
자, 요렇게 꼬리 끝을 잡고 지그시 눌러주고 있으면 꼬리 끝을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 어차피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꼬리 끝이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중간에 잡던 끝을 잡건 어차피 꼬리 끝을 마디를 자르긴 하는데 이렇게 꼬리 끝을 지그시 눌러 잡고 있으면서 압박감을 좀 줄 수 있을 정도로만 잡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꼬리 끝을 자기가 자르거든요. 왜냐하면 어디 꼈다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공격을 받는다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꼬리 끝을 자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 끝을 잡고 지그시 눌러주면서 꼬리를 좀 압박감만 들 수 있게, 또 너무 세게 잡으면 아이들이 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좀 잘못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꼬리를 자르려면 좀 시간을 좀 여유를 두고 이렇게 꼬리 끝을 잡고 좀 압박감만 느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잡고 있으면 됩니다.
이 친구도 꼬리가 재생이 되나요?
크레스티드 게코 같은 경우에는 꼬리 재생이 안 돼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종 특성이죠. leopard gecko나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마디마디 근육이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자르면 이제 뭐 중간 부위도 자를 수가 있고 끝부분만 자를 수 있고, 그러면 그 잘린 부분만 다시 또 자라게 되는데, 크레스티드 게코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아이들이랑 다르게 한번 잘리면 다시 안 자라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유는 없겠죠, 솔직히. 왜냐하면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도 그냥 태어나서 꼬리가 한번 잘리면 다시 안 자라는 거니까 뭐 딱히 이유는 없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꼬리에 대해서 필요성을 많이 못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나무를 타고 다니면서 뭐 몽키, 원숭이처럼 꼬리를 쓰는 것도 아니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벽을 타고 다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벽을 타고 다니면서 나무 위를 타고 다니면서 꼬리를 쓰는 일이 많지 않아 가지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꼬리를 한번 자르면 다시 재생시킬 힘으로 그냥 차라리 내 몸에 에너지를 비축을 하자, 그런 의미에서 꼬리를 한번 자르면 다시 안 자란다고 해요. leopard gecko 같은 경우에는 꼬리 끝에다가 영양분을 보관하잖아요. 영양분을 보관하기 때문에 어차피 영양소를 흡수하면서 다시 영양소를 보관시킬 꼬리가 필요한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영양소를 보관하는 것도 아니고 뭐 꼬리로 나무를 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에 다시 안 자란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스트레스는 많이 안 받나요, 자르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 사람으로 따지면 사람의 꼬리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꼬리가 있는데 꼬리를 자르는 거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저도 그래서 지금 이렇게 꼬리를 자르는 것 자체가 좀 아이한테 미안하긴 해요. 잘렸다. 이렇게 꼬리 끝이 잘리면 아이들은 이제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닥파닥 거려요. 미꾸라지 같죠? 이렇게 파닥파닥 거리는데, 좀 징그러워. <laughs> 이렇게 파닥파닥 거리게 되고요. 자, 이렇게 넣어놓고, 꼬리 끝 절단면을 보면 좀 근육으로 이루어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꼬리 끝 절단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절단면을 보여주시면 이렇게 근육으로 이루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이렇게 잘리면 꼬리 끝에서 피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바로 근육으로 막기 때문에 꼬리 끝에 부분면 봐보면 피가 나거나 그러지는 않고 살짝 맺혀 있는 정도일 거예요. 그쵸?
네, 맞아요.
살짝 맺혀 있는 정도고, 지금 자 이렇게 꼬리가 잘렸을 때 어떻게 해주나요? 라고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꼬리가 잘리고 나서는 마데카솔이나 아니면 후시딘 같은 걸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알코올 소독, 그러니까 알코올 소독까지는 필요 없고요. 저희 증류수 있죠? 증류수로 꼬리 끝 절단면을 한번 깨끗하게 닦아준 후에 그 다음에 마데카솔이나 후시딘을 발라주면 되는데, 마데카솔이나 후시딘 같은 경우 우리 양서 파충류 협회에서 공식적으로 파충류한테 써도 되는 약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시딘하고 마데카솔은 상처 부위, 환부에다가 발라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꼬리가 잘렸어요. 크레스티드 게코. 아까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꼬리 끝 부분을 잡고 지그시 눌러준 상태에서 잡아당기거나 그러진 않으셔도 돼요. 지그시 눌러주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가 스스로 꼬리가 어디 꼈거나 뭐 그렇다고 이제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손님이 오셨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있어요. 아니, 그건 탈피 껍질이에요. 아까 유튜브 찍고 있었는데 손님 오셔가지고 옷을 벗고 마무리는 옷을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꼬리 잘린 거 아까 보셨죠? 꼬리 끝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괴사가 돼가지고 손님분께서 잘라달라고 하셨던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는 이렇게 지금 잘 있어요. 그래가지고 소독만 마지막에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꼬리 자르는 거 보여드렸는데 꼬리 자르는 거에 대해서 뭐 안 좋게 생각하실 건 아니에요. 이렇게 확실하게 괴사가 되고 그 다음에 괴사가 진행되고 있었던 부분이니까, 그래서 꼬리 자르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잖아요. 그쵸? 어떻게 하고 그 후에 처리를 어떻게 해주셔야 되는지, 뭐 어떤 약을 발라줘야 되고 약은 발라줘야 되는 건지 안 발라줘야 되는 건지 그런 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번 편으로 많은 분들이 유익한 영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유익한 영상이었죠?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더 재밌는 영상, 더 유익한 영상, 더 오늘 태구한테 물릴 거야?
오니까 생각이 달라졌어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하나, 둘, 셋, 안녕!